오케이. 안녕하세요, 착말입니다. 우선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많이 부탁드릴게요. 자, 이번에 제가 상대할 챔프는 보고만 있어도 짜증나는 티모죠. 일단은 일라오이 카운터가 티모인데, 티모가 힘든 이유는 아무래도 이제 첫 번째는 챔프가 조금해서 스킬 샷 맞추기가 힘들고, 이 조그만 데다가 W를 배우면 이제 이속까지 빨라져서 더더욱 맞추기 힘들죠. 근데 그 와중에 가장 티모 상대할 때 짜증나는 거는 실명을 당하면, 티모 스킬 중에 실명을 당하면, 일라오이 하면 촉수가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스킬인데 W로 이제 공격을 해도 촉수들이 반응을 안 하죠. 데미지도 안 들어갈 뿐만 아니라 촉수들도 반응을 안 하기 때문에 정말 티모 힘들죠. 게다가 이제 버섯을 잘못 밟으면 일라오이가 뚜벅이 챔프다 보니까 자칫하면 죽을 수도 있죠. 데스각이 될 수도 있어서 그런 거가 굉장히 힘든데, 자, 그래도 이번 영상을 제가 올리는 거는 그나마 이제 상대법을 말씀드리자면, 방금도 실명 때문에 촉수가 반응을 안 했죠. 이런 것들이 제일 짜증나는데, 일단 티모 상대법은 첫 번째는 돌진 챔프죠. 근데 지금 일라오이 영상을 올리기 때문에 돌진 챔프 같은 거 이렐이나 아니면 올라프 같은 거만 해도, 아니면 말파이트도 이렇게 6렙 이후부터는 돌진, 어떻게 보면 궁이 돌진이니까 괜찮은데, 자, 일단 일라오이를 선픽했을 때 티모가 나온다면 일라오이로 <laughs> 티모 상대법은 최대한 짤짤이 거리 주지 말아야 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처럼 <laughs> 최대한 짤짤이 거리를 주지 말고, 지금은 라인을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압박을 당하지만, 자, 이렇게 이 스킬 한 번씩만 끌어주면 타워 쪽에서 4렙부터는 라인 압박도 가능해지거든요. 그리고 또 라인 압박을 강하게 하기 위해서 일라오이 하면 이 스킬을 많이 선마하는데, Q 스킬을 좀 더 먼저 배워줘가지고 좀 라인을 압박을 하고, 자, 그래도 또 이렇게 티모 자체가 원거리 챔프다 보니까 몸이 약해서 이렇게 이 스킬 한번 끌어주면은 금방 개피 만들어줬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리고 또 라인 강하게 압박하기 위해서 미니언 해체 분석기까지 갖고, 자, 또 이 땡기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자, 사실 이제 6렙 전에는 라인 압박을 하면서도 갱이 오면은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사실 갱 방금 전에도 갱이 왔으면 제가 오히려 위험한 각이었는데 6렙 이후부터는 사실 갱 오면은 <laughs> 위험한 건 똑같지만 그래도 일라오이의 재미라고 하면은 갱 왔을 때 이제 또 2대2를 역관광하는 재미가 있어서 궁극기가 없을 때는 아예 그렇게 <laughs> 이제 힘든데, 자, 이거 킬각이죠. 이거는 이득이죠.
제압되었습니다.
원래 탑은 다이브 할 수 있으면 무조건 다이브를 해야 돼서 저 미니언도 이제 박히게 되고 또 이제 라인도 당기는 라인이 돼서 더 좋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그리고 템 같은 경우에는 사실 티모 상대할 때는 마저템 가는 것도 좋기는 한데, 이렇게 흥했을 때는 라인전 흥했을 때는 뭐 공템 가는 게 더 좋죠. 일단 첫템 불클 가고, 이런 게 <laughs> 진짜 짜증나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충분히 이거 일반적인 챔프였으면 방금 이 스킬이 거의 무조건 끌렸을 텐데, 티모나 이제 케넨같이 조그만 챔프들은 판정이 너무 힘들어서, 게다가 이제 또 버섯으로 슬로우까지 걸리니까, 자, 또 궁이 있으니까 계속 압박을 하죠.
적이 학살 중입니다.
티모뿐만 아니라 원거리 챔프 상대할 때도 마찬가지로 지금처럼 라인 압박이 제일 좋아요. 뭐 원거리 챔프뿐만 아니라 근접 챔프를 상대할 때도 일라오이 할 때는 라인 압박할 때가 제일 좋거든요. 그 와중에 이제 정글 오면 2대1 이기고, 이게 일라오이 베스트 상황인데, 그래서 오히려 이제 라인이 압박 당할 때 진짜 일라오이가 힘든데, 자, 방금 이 스킬은 못 맞췄는데 그래도 이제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Q 스킬을 좀 많이 배워놔가지고 Q 스킬도 데미지가 지금 좋죠. 자, 이렇게 땡기고, 사실 이럴 때 정글이 와서 같이 다이브를 해주면 좀 더 쉽게 티모를 잡을 수가 있는데, 사실 지금 정글도 말린 상태라서, 자, 일단은 950원 모으고 이제 불클 사오면 되죠. 집에 가서. 자, 불클 사오고, 자, 지금 미드가 굉장히 힘든데 이거는 좀 빨리 top에서 제가 이득을 본 다음에, 일단 포블이 제일 문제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은 이 스킬이 좀 이번에 제가 평소보다 좀 잘 끌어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저도 소식이 있었죠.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아트록스를 야스오가 잡아줬기 때문에 <laughs> 자, 포블 위험하거든요. 진짜 이즈 말대로 빨리 <laughs> 포블이 제일 걱정이었는데, 자, 이제 제가 포블 먹고, 이제 포블 먹었으니까 지금 제일 좋은 선택은 제가 미드로 가버리는 게 이제 좀 더 게임을 승리로 가져갈 수가 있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무래도 야스오가 지금 킬을 따긴 했어도 아트록스 상대로 힘드니까 제가 잘 크고 포블까지 먹었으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자, 일단 미드로 가서 이거 타워 지키고, 자, 이제 라인 압박해야 되죠. 라인 압박 제어와드 하고 타워도 지키고, 이제 또 정글도 이제 좀 더 편하게 이제 하기 위해서, 오케이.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이거 사실 풀 안 써도 됐을 것 같은데 여하튼 카밀도 잡았고 카밀 풀도 빠졌으니까 나이스. 자, 일단 14분에 <laughs> 스테락까지 나왔는데 되게 빨리 나온 거죠. 포브를 먹고 킬도 4kill이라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는 뭐야. 오늘 평소보다 원거리 챔프 상대로 일을 제가 원래 평소에 이렇게 잘 못 끄는데 평소보다는 잘 끌고 있네요. 자, 그리고 빠르게 이제 미드 타워도 철거를 해주고 레드까지 있어서 밀 수 있죠. 지금 템도 불클 스테락이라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보도 와서 아트록스도 잡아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지금 용 먹고 있거든요. 오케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니달리 용 먹었는데, 아, 뭐야. 도발해. 자, 일단 17분에 불클 스테락까지 나왔죠. 굉장히 빨리 나온 건데. 뭐야. 오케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집에 가서 이제 가엔까지 사오면 18분에 불클 스테락 가엔에 신발까지 나왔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이제 불클 스테라 가엔 나와서 딱 즐길 수 있는 시점인데 게임 끝났네요. 그래도 오늘 티모 상대로 그래도 좀 라인전에서도 그렇고 또 한타에서도, 한타라기보다 로밍으로도 조금 좋은 모습 보여드렸던 것 같아서 이번에 영상을 올리고 딜량 확인하고 영상은 마치도록 할게요. 딜량은 2등이네.